맞이하고 있죠.
예, 지금 영암군 민속씨름단 서포터즈는 난리가 났어요.
자, 김보경 장사 오늘 오창록에게 이렇게 잘할 줄, 후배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김보경 장사를 꺾고 올라와서 더 기세 등등한 모습인데 어, 이 팔 강 경기 넘어서는 게 가장 본인에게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뭐 최, 최성환 장사가 무너지고 나서는 오히려 김보경 장사가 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속으로 생각도 해봤습니다만은, 자, 오창록 장사의 저런 공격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시원시원한, 자, 찬바람이 일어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앉아.
정도의 빠른 스피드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린 오창록 장사였죠.
앉아.
네.
앉아, 앉아.
워낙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발휘했기 때문에 그런지 코피가 좀 나고 있습니다.
선수.
지혈을 시킨 상황이고요.
허리 잡아, 잡아.
그만큼 이 순간적으로 엄청난 에너지의 폭발력이 선수 힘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허리 삽바 잡아.
자, 어제도 보지 않았습니까? 삿발을 잡는 과정에서 어깨를 맞대면서 한 선수가 잠시 기절을 하는 모습.
자, 왼무릎 세워.
네.
우리 씨름 선수의 저 강인한 어깨는 정말 철봉 때도 무너뜨리는
왼무릎 세워. 무릎 세워, 무릎.
네.
그런 강인한 어깨가 있어야만이 살아남습니다.
자, 일어서.
예. 첫 판을 가져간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입니다.
왼발 빠져, 왼발, 왼발, 왼발 빠지라고. 장, 그렇지. 팔 펴.
정읍시청의 박정의 선수가 먼저 첫 판을 허용했고요.
팔 펴라고. 자, 낮하게.
두 번째 판.
어느 낮춰. 낮춰, 낮춰. 둘.
두 번째 판입니다. 들었어요. 오창록. 자, 덧거리 시도. 그러나 배지기. 그리고 밀어치기 어느 쪽일까요? 이인봉 주심은 아직 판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순간에 두 선수가 거의 동시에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바로 주부심, 주심은 일단 포기를 했죠.
네. 네.
양부심과 심판부장에게 이제 넘겨줬어요.
네.
바통은 넘어왔습니다.
선수, 선수.
이인봉 주심은 판정을 보류했고요.
자, 앞에 봐, 앞에, 앞에.
자, 강강훈 심판부장도 합의 판정
앞에 보라.
네.
결과에서 결과가 도출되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 그렇습니다.
비디오 판독으로 넘겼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청사파의 아, 팔꿈치냐 오창록 선수의 오른쪽 무릎이냐인데, 자, 자,
다른 각도입니다. 비디오 판독 중인데요. 중계 카메라뿐만 아니라 네 대 비디오 판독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말 박문수 부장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 판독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 판독 결과 홍사파 오창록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오창록의 승리군요.
아.
이 대 영 승리. 결승에 올라가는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오창록 장사입니다.
자, 오늘 정말 과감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오창록 장사입니다.
네.
저러한 과감한 공격을 보여준다면 본인이 정말 큰 실험, 뭐 다, 다리 기술, 허리 기술, 손기술을 다 잘 보여주고 있는 오창록 장사인데 오늘 거기에다가 과감한 공격력이 정말 돋보입니다.
네, 덧거리 피하면서 또 한 번 돌렸는데요. 그러나 기술이 완벽하게 들어가진 못했지만 마지막에 다리 기술도 또 차돌리기까지 시도하면서 버텼습니다.
자, 그렇죠. 차돌리기 가면서 중심을 무너뜨렸죠.
네.
자, 또 거기에다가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당겨 붙이진 않았습니다만 허리사팔을 놓치지 않았던 것이 승리의 원인입니다.
그렇죠. 예, 저 오른삿바, 허리삿바를 끝까지 쥐고 있었는데 상대 팔꿈치 쪽이 먼저 모래판에 닿았습니다.
씨름판에서는 유일한 경기.